와, 겨울산 보니까 너무 멋지다, 그지? 와, 이렇게 겨울산들은 하얗게 변하는구나. 가을에는 빨갛게, 겨울에는 하얗게 너무 멋지다. 버니야! 응? 무슨 일이야? 저기 강이랑 계곡에 사람들이 낚시를 하고 있어. 뭐라고? 낚시하고 있다고. 와, 고기를 잡으러 산으로 갈까나, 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아, 잠깐만, 잠깐만. 진정해, 진정해. 아니, 겨울에 어떻게 낚시를 한단 말이야. 추운데 물고기는 추워서 겨울에 살지 못해? 또 아니야, 퍼니야. 왜? 당연히 겨울엔 추우니까 물고기도 잠자야지. 곰처럼. 뜨어! 그렇지 않아. 겨울에도 물고기를 잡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다고. 빙어 몰라? 빙어 축제? 빙어 낚시도 있단 말이야. 어떻게 물고기가 추운 겨울에 살 수 있냐 이 말이지. 낚시를 어떻게 겨울에 하냐 이 말이요. 아, 정말 이거를 내가 설명을 하려고 하니까 레미 박사님을 불러야겠다. 아니, 너가 설명해 주지. 레미 박사님 나와주세요. 아니, 너가 설명을 해주라고. 아니, 레미 박사님 나와주세요. 안녕 친구들. 여러분들과 과학의 세계로 빠져들 닥터 레미예요. 오늘 또 우리 탐험대장님들이 겨울에 멋진 산도 구경하고요. 겨울의 풍경들을 감상했네요. 그런데 겨울에도 낚시를 하는 사람들을 발견했어요. 오? 겨울에는 대체 어떻게 낚시를 하는 거지? 겨울에도 물고기는 동면하는 거 아닌가? 어떻게 겨울에 잠을 자지 않고 물고기들은 그 추운 물속에서 살 수 있을까요? 한번 우리 실험의 세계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의 세계로 빠져봅시다. 짜잔! 야, 여기에 보니까요, 우리 친구들 얼음 낚시를 하라고 낚싯대와 바다가 보이는 것 같아요. 겨울 낚시를 할 수 있는 강이 보이는 것 같아요. 이거는 낚싯대예요. 낚싯대. 자, 근데 어 여기 너무 좁은데 어떻게 올릴 수 있어? 좁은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짜라잔! 짠짠짠짠짜라잔! 엄청 커졌죠? 엄청 커졌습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물고기를 올려보도록 할게요. 야, 이렇게. 안녕, 안녕, 바닷속 친구들. 나는 가오리라고 해. 나는 해마야. 안녕. 나는 바다의 왕자 상어이다. 짜자란, 짜자란. 우리 이렇게 퍼니도 안에 들어가가지고 지금 바닷속 세계를 구경하고 있네요. 자, 이제 우리가 한번 바다 물고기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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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잡았다! 잡았다! 또, 쇼. 낚시 이번엔 낙지를 잡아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잡아. 해마 잡아야겠다.
잡아야겠다! 잡았다! 와, 잘 잡히네요. 또 이번엔 상어! 슈슈슈슈슈슈슈 뿅! 잡았다! 이렇게 물고기를 잡을 수 있는 이 얼음 낚시 교구가 있으니까 참 재밌네요. 우리 친구들 이거 가지고 누가 빨리 물고기 잡나 게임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이거는 게임용인데? <laughs> 이거 과학교구라고 하기에 너무 재밌는데 이거? 어, 이거 되게 잘 잡혀집니다. 자, 겨울에 어떻게 얼음 낚시를 할 수 있을까요? 여기 보면은요, 우리 친구들이 이 바다에서 겨울이 되면은 우리 물고기들은 적어도 사 도 이상의 따뜻한 바닷속에서 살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겨울이 되면은 막 마이너스로 막 가잖아요. 그죠? 엄청 춥잖아요. 막 마이너스 이십 도 막 이러면 막 난리가 나죠. 엄청 추워요. 그렇게 겨울에 온도가 막 마이너스 이십 도, 막 마이너스 십오 도 이렇게 낮아지면서 물 위에 있는 이 표면이 얼음으로 변합니다. 이 표면이 얼음 위로 변하니까 어떻게 될까요? 밑에까지 얼어질 것인가? 아니죠. 밑에는 생명이 살아갈 수 있도록 사 도 이상의 물이 계속해서 온도가 유지될 수 있도록 위에 이 얼음이 막혀지면서 얼음이 생기면서 위에서 들어오는 차가운 공기의 유입을 막아준다는 거죠. 위에 있는 차가운 공기가 더 이상은 얼음 아래로 내려가지 않고요. 또 얼음 밑에는 따뜻한 물 온도가 유지되는 거예요. 얼음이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차가운 공기가 들어오는 걸 막아준다는 거죠. 이야, 신기하네요. 자, 프랭크 사이언스에서 활동북에서는요, 물을 가지고 영 도 이하, 영 도, 영 도 이하로 낮췄을 때 얼음이 되는 과정, 또 온도를 백 도 이상 끓었을 때는 얼마나 따뜻해지는지, 또 그 거기서 나오는 수증기, 액체가 기체가 되는 수증기를 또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여기에 물이 온도에 따라서 바뀌는 과정을 이렇게 스티커로 붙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친구와 함께 얼음 낚시 놀이도 해보고요. 또 얼음 낚시를 가지고 누가 누가 더 빨리 잡나, 또 친구들끼리의 모든 바다를 연결하면 엄청 큰 바다가 되겠죠? 그 바닷속에서 또 우리 친구들이 얼음 낚시 게임도 해보고, 또 바닷속 친구들과 함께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나도 얼음 낚시 갔었을 때 어땠어? 서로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스스로 이런 물고기도 따라 그려보면서 얼음 낚시하는 내 모습도 그리면 더 재밌고 풍성하게 과학 시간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 또 과학의 세계로 빠져보았는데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과학의 세계로 여러분들을 초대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